무의식적 차별의 다른 말은 무관심입니다. 우리끼리의 문화는 누군가를 차별하는 소외를 낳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 기질과 또 여러분 이제 성향 따라서 이렇게 누군가 이제 깊은 관계가 있잖아요. 그렇게 관계를 깊이 맺는 건 좋은데 그렇게만 관계를 맺으면 어떻게 될까요? 반드시 누군가는 소외되는 그룹이 생기는 것이죠. 가정교회나 결 안에서 우리끼리, 나와 맞는 사람끼리, 나의 성향끼리, 나의 기호에 맞게끔 계속 만나다 보면은 그 안에서도 보이지 않는, 의식하진 않았지만 차별이 생겨난다는 것입니다. 이게 뭐냐면 익숙하고 편안한 자리에서 관계 맺는 것이 잘못이 아니라 여기서 안주해버려서 소외된 자리를 살피지 않은 무관심에서 어, 일어난 것이죠. 그래서 환대가 기질이나 은사나 특별한 사람에게 주어진 기술이나 프로그램이 될 수 없는 게 하나님의 환대를 받은 자들에게서 의도적으로 드러나는 존재의 향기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세워진 교회이기 때문에 세상의 빛을 비추어서 어두운 곳, 소외된 자리를 비추는 사람들이 바로 교회인 것이죠.